맛있겠다. 잘 비벼서. 어, 양 많은데?
얘를 좀, 얘를 빼고 섞어야 되는 것 같은데. 그치?
어, 아, 그러네. 좀 빼고 섞을 걸.
교자 드릴게요.
음, 네. 감사합니다. 네. 음. 오.
이거 예전에 티비에 막 나왔을 때 엄청 먹어보고 싶었거든.
음. 아, 진짜?
어. 지금, 지금 먹는, 처음 먹어보는.
우동, 우동면이랑 좀 다르다. 우동면보다는 더 얇고, 그러니까 라면보다는 조금 더 두껍고.
우동보다는 좀 두껍다. 아, 좀 딱, 딱딱하다.
얇다.
단단하다.
음, 음,
그리고 근데 그거는 가게의 특성 아닌가?
음. 맞아. 다를 것 같아.
내가 본 거는 좀, 좀 그냥 우동 같은데 이걸 막 저어가지고 약간 흐물흐물한 느낌이었거든?
됐어요? 더 굵었어요? 아, 진짜? 음. 음,
근데 얘는 그거보다는 좀 단단한 느낌이네. 내가 봤던 거보다는 단단해.
음. 음.
차슈. 차슈인가?
차슈. 음, 음.
담백한 맛있나?
간이 돼 있죠?
응. 담백해. 계란 맛있다.
음, 음. 야들야들.
계란, 계란 튀김.
보들보들.
겉은 약간 간장에 이렇게 졸였는지 찐득하게 골고루 잘 익었네.
음, 음,
되게 저온으로 오래 익힌 것처럼.
음. 중간쯤에 다시마 식초. 전 다시마 식초를 좀 넣어보겠습니다. 중간쯤에 넣어서 먹어보라 그랬어요. 여보, 나 이렇게 먹는 속도 빨라요? 자원이는 아닌데? 이게 좀 특이하죠? 아, 특이하지?
중국 만두 같다.
음. 약간 약간 중국풍.
음. 이제 어때?
음.
어때?
나는 살코기가 면은 내가 알던 그런 우동면이나 라멘이나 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.
면 어때, 면? 음, 음. 야끼소바 면, 면 굵기.
음, 맞아. 맞아. 딱 그, 그 면 굽기다.
응.
비벼 먹는 거니까, 양념에.
어.
근데 양념 맛이 중요하잖아. 근데 그 마제 소스? 다른 집은 또 어떤 맛인지 궁금해. 똑같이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비슷한 맛인지.
이거 소스는 그냥 그 고기, 고기 다진 거에다가 뭐 그냥 양념한 거고, 다랑어포 이렇게 갈아가지고 그런 거, 그 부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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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사실 제일 중요한 건 면이지.
응, 응, 응. 그러겠다. 응,
잘 먹었어?
응. 다 먹었다, 여보?
어, 잘 먹었다.
잘 먹었다.